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화신 기업 설명하겠습니다. 제공되는 투자 정보는 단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임을 밝혀드리며 가격 상승 하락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후 시청 바라겠습니다. 국내 최대 자동차 메이커인 현대기아자동차그룹의 자동차 관련 계열사를 주요 고객으로 자동차용 샤시 앰퍼샌드 바디 파트의 주요 부품을 모듈품 또는 개별품 형태로 생산하여 납품하는 자동차 부품 전문 업체입니다. 산업의 특성입니다. 자동차 산업은 철강, 비철금속, 고무, 합성수지, 유리, 섬유 등 여러가지 재료를 써서 각 부분품마다 각기 다른 생산 공정을 거치는 이만여 개의 부품을 조립하여 자동차로 완성하는 복합적 성격의 대표적인 조립산업입니다. 따라서 소재와 부품 생산에 관련된 철강금속공업, 기계공업, 전기전자공업, 석유화학공업, 석유공업 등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으며 특히 이 차, 삼 차 계열 부품산업의 하부구조 구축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타산업으로부터 중간재를 구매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후방연쇄효과가 매우 높은 반면 타산업의 중간재를 판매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전방연쇄효과는 비교적 낮은 최종 수요적 제조업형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산업의 성장성입니다. 자동차 산업은 생산, 고용, 수출 등 국민경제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 국가경제 발전이나 경기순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산업입니다. 따라서 국가는 기술 발전과 경제성장 및 고용 확대를 위하여 자동차 산업을 국가적 전략산업, 기간산업, 선도산업으로 중점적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산업이 발전하게 될 경우 초기에는 수입 대체 효과를 가지며 국산화와 경제 규모를 확보하여 국제 경쟁력을 갖추게 되면 수출산업으로 전략화할 수 있습니다. 경기 변동의 특성입니다. 자동차의 생산에는 막대한 설비 투자와 개발비가 소요되며 적정 수준의 생산 규모를 유지하고 생산 코스트를 절감시켜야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생산 수량의 증가에 따라 나타나는 생산 비용의 감소 효과를 규모의 경제라고 하며 자동차 산업에서도 이 효과가 매우 뚜렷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호황기의 자동차 산업은 경기를 더욱 일으켜 세우는 촉매제라 할 수 있으나 불황기의 자동차 산업은 투자비와 개발비의 부담 때문에 다소 위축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는 이십일 세기의 현대인에게는 생활필수품과 같은 존재이고 전세계적인 친환경 정책에 따라 내연기관에서 친환경 자동차로의 전환기가 도래하며 친환경차 교체 수요가 상당히 요구되고 있기에 꾸준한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산업입니다.
국내외 시장 여건입니다. 화신의 주요 고객사인 현대기아자동차는 최근 신차 사이클을 통해 소형에서 대형 그리고 고급형 에스유브이까지 모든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새롭게 갖추게 되었고, 당사도 이 모든 차종들의 양산을 맡게 되어 시장 점유율 확대를 통해 핵심 부품업체로서의 위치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인기차종의 신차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시작됨에 따라 국내는 물론 해외법인도 매출 회복과 손익이 개선되었고, 대내외적인 악재에도 흑자 전환하였습니다. 국내 본사는 이천십팔 년 대비 매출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신규 차종이 다수 투입되고 있는 인도, 미국 법인 또한 매출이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기아자동차 인도 공장을 추가로 대응하게 된 인도법인은 셀토스와 신규 소형 에스유브이까지 생산 계획이 있어 향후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를 더 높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 제네시스 지팔십, 쏘렌토, 아반떼 등 인기 신차의 출시와 함께 전년부터 이어지는 판매 호조로 실적에 대한 기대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십구가 국내를 포함하여 전세계로 확산되며 감염 방지를 위해 일부 국가들이 일시적인 셧다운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로 인한 해외 공장의 셧다운과 각국의 소비심리 위축으로 인해 자동차 판매량이 일시적으로 감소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주요 국가들의 셧다운이 종료되며 생산이 재개되었고, 각 국가별 경제활동의 재개로 인한 완성차 판매량 회복으로 화신의 하반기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턴어라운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소비심리 회복과 신차의 계속되는 인기로 미국, 인도 그리고 국내 또한 견조한 판매량이 이어지고 있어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삼십 퍼센트 상승하는 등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점차 높이고 있습니다. 화신은 전기차, 수소차 등 친환경 자동차 부품도 오랜 시간 연구개발하고 있으며, 그 결과 알루미늄, 합성수지 소재의 부품을 개발하였고 고급차인 제네시스 신차에도 일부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출시되는 아이오닉 오, 이브이식스, 그리고 현대기아차의 차세대 전기차 부품은 물론 북미 폭스바겐 엠이브이 전기차 플랫폼 부품을 수주하는 등 가시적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 국내 사업장 외에도 미국, 인도, 중국, 브라질의 주요 거점의 현지 법인을 운영하고 있어 현지 생산체계를 확고히 하고 꾸준한 고객 다변화 전략으로 급변하는 자동차 시장에서 세계적인 자동차 부품 기업으로 진일보하기 위해 경쟁력 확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경쟁 우위 요소입니다. 샤시 앰퍼샌드 바디 파트 부품 산업에서의 경쟁력은 안정된 품질이 최우선이며 적정한 가격 책정 등으로 결정됩니다.
화신은 최고의 품질 수준을 위해 기술연구소를 주축으로 끊임없는 연구개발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품 개발은 물론 신기술, 신공법 분야에서 업계를 선도하고 있고, 자체 설계 기술의 확보로 고객의 신차 개발 계획 단계부터 게스트 엔지니어로서 참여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신기술, 신공법이 적용되는 차세대 통합 플랫폼 제품 수주에서의 확실한 경쟁 우위를 점하여 이천이십일 년부터 양산 계획인 현대기아차의 차세대 전기차인 아이오닉 오를 필두로 기아 이브이식스, 제네시스 이브이, 제이더블유, 씨이, 에스지투 등에 대한 공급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차로 전환되는 자동차 시장에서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전기차 신사업 체제를 구축하는 등 전사적인 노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시장 상황 속에서도 적극적으로 대처하여 선진 제조기술과 품질 경쟁력 확보를 통해 더욱 확고한 경쟁력을 갖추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기술제휴 계약입니다. 일본의 자동차 부품 업체인 에프 테크 잉크 와 자동차 부품 및 그 구성품 제조를 위한 금형기술과 기술인력의 상호 교류를 위한 기술제휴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또한 머사시 세이미스 인더스트리와 암제품 개발을 위한 기술제휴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현대자동차 베트남 현지 판매 파트너인 탕콩그룹과 샤시 제품 생산을 위한 조인트벤처 계약을 체결하였고, 인도네시아 현지 자동차 부품회사인 에드여윈사, 다머와 기술 licensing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상은 화신 전자공시 출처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공되는 투자 정보는 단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임을 밝혀드리며, 가격 상승 하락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